안녕하세요, 다마마예요. 너무 오랜만에 뵙죠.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찾아뵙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 추천 다육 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그 이제 수요일까지, 내일까지가 이제 배송이 끝난대요. 그 추석 전 배송이요. 그래서 만약에 추석 때 그 분갈이를 하려고 마음을 가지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열두 시까지 입금분에 한해서 내일 발송해 드려요. 내일이 끝이에요. 추석 전 배송은. <laughs> 어머, 홈쇼핑 같아, 거. <laughs>
오늘 자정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오늘 어, 날짜가 오늘 화요일이고요. 어, 요일은 화요일이야. 그리고 날짜는 무슨 날짜지?
십사 일이요.
십사 일. 오늘 구월 십사 일까지 입금분에 한해서 십오 일날 내일 발송해 드리면 추석 전에 무조건 받는 걸로 저기 택배사하고 얘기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들 저기 참고 삼으시면 돼요. 건달토, 건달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식물은 배송 안 해요. 혹시라도 몰라서. 식물 배송했다가 혹시 추석 걸리면 다 잘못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추천다육 오늘 뭐 할 거냐면 눈치채셨죠? 원종 복랑금. 그 옛날 과거에 제가 한번 이렇게 떠든 적이 있죠. 저 엄청나게 비싸게 고가에 주고 샀는데 그거는 그거는 고가도 아니었다고. 그 전에가 이 정도 크기면 이 정도 크기면 이게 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했어요. 처음에 이 원종 복랑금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유통됐을 때 이 정도 크기가 삼, 사천. 지금 삼, 사천이면 나 부자야. 나 부자, 부자, 부자야. 네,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는 이 정도 크기가 삼, 사천 했는데 불과 지금 사 년도 안 됐어요. 그런, 그런 지가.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제가 한 일 년 있다가 가격이 떨어져서 이 아이, 얘가, 얘가, 얘가 밑에 거고요. 얘가 위에 거예요. 얘가 위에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달려있던 애예요. 달려있던 애인데 제가 구입했을 당시에는 요 아이보다 약간 컸어요. 요 아이보다 약간 컸는데 요거 한 두 배, 약간 아니고 두 배 정도 컸어요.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분에 담겨져 있는 애를 무릎하게 안고서 달달달달달달 떨면서 여기 매장까지 갖고 온 기억이 나요. 왜냐면 차에서 잘못돼서 얘가 죽을까봐 발발발 남편이, 배우자가, 그때는 남편이었어. 지금은 배우자고. 그때 달달달달달달 무릎에 놓고 떨고 남편이 운전하고 그리고 와서 데리고 와서 이제 화분에 옮겨서 그렇게 이제 갖고 있었는데 가격이 점점 점점 떵값이 되는 거야. 떵값. 그 떵값이 뭐냐? 백만 원짜리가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두두두두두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그, 그, 그런 이제 슬픈 과거가 있는데 왜 제가 이 추천 다육으로 원종 복랑금을 추천드리냐면 일단은 이 아이들은 거리에 나갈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쁘게 다육이들 달구려고 거리대 내보내잖아요. 거리대 안 나가고 베란다에서도 이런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큰 장점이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오 년 전에, 아니 사 년 전, 사 년 전, 삼 년, 사 년 전에 이 아이를 구-, 저기 했을 때는, 어, 그거 아이 잘못되지 않고 지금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죠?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았고, 제가 매장에서 제가 그 추천 다육하는 기준을 제가 잘 안 죽여본 애들, 안 죽여본 애들 위주로 추천을 하기 때문에 이 아이 역시 잘 죽이지 않았어요. 올여름 무사히 잘 났어요. 그 이 아이를 또 자른 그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 이, 얘를, 얘를 이제 이십만 원 주고 샀어요. 어? 이 아이가 이제 오백만 원, 요거보다 작은 애가 오백, 오백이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점점 커갖고 이만큼 크더라고요. 크기도 잘 커, 물 안 주는데도. 근데 이 아이를 데리고 와서 누가 그래, 언니, 언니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그래, 싸. 그래요. 그래서 그럼 갖고 와봐 했더니 얘가 이십만 원이래. 그때 당시. 지금은 그렇게 안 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얘를 데려다 놨는데 얘 오백만 원짜리 주고 살 때보다 훨씬 큰 거예요, 이 아이가. 그 제가 어떻게 했어요? 화가 났잖아요. 에이씨, 그리고 확 잘라버렸어요. 잘랐는데, 어, 잘라서 이렇게 밑에 거 뿌리 내려서 내려놓고, 뿌리도 잘 내려요. 내려놓고 두고 보니 이렇게 아이들이 바글바글 나오잖아요. 근데 요때만 해도 제가 이제 이 아이에 대한 그 애정이 식은 거야. 가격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그러다 보니까 관리를 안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 이 아이처럼 풍성하게 만드시냐면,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요. 어, 그냥 놔뒀어. 이제 그 왜 우리 보통 금들은 꽃대가 안 올라온다 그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꽃대가 올라와요. 꽃대가 올라와서, 꽃대가 올라왔을 때 여기를 잘라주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서 지금 저기 얘가 지금 꽃대 여기 꽃대 자른 자국이거든요. 여기, 여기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있었어. 여기를 잘라줬더니 이 아이 밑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나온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점점점 이제 세력을 크게 키워나가는 거지. 물론 이제 재배농가 사장님이 보시면 그럴 거예요. 저, 좀, 아, 어, 좀 안 해 그러실 거예요. 왜냐면 재배농가에서는 이런 아이들을 그냥 이대로 놔두지 않으세요. 다 요 정도에서 잘라. 잘라서 다 뿌리 내려서 자꾸 자꾸 이런 식으로 키워나가는 거예요. 재배농가에서는. 하지만 저는 여긴 재배농가가 아니고 판매하는 매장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안 하고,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지금 얘는 지금 잘랐잖아요. 지난, 먼저 잘랐던 거, 먼저 잘랐던 애들 중에서 여기 나오고 있죠. 여기 애기들. 그래서 꽃대가 나왔을 때는 꽃, 슬퍼하지 마세요. 꽃대 나왔을 때는 과감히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거기서 애들이 많이 빠글빠글 나오면서 자구를 많이 달게 그러면서 점점 더 풍성하게 되는 거죠. 이 아이들 지금 깨어나가지고 다 지금 움트고 있어요. 애들 다 트고 있죠. 지금 이, 이 아이도 보면 여기서 보면 새끼들이 빠글빠글 나오는데, 어머 얘는 빠글빠글 나오는 다 어디 갔니? 내가 다 손님들한테 보내버렸나 보네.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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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오고 있어요. 얘는 밖에서 제가 비 맞힌 애고, 이 아이들은 안에 있는 거리대에 있던 애들이야. 그 확연히 차이가 나죠. 얘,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젖어 있죠. 약간. 얘는 완전 말라 있어요. 뽀송뽀송해요.
어? 얘는 젖어 있어요. 같은 농장에 같은 저기 방, 원종복랑금인데 이 아이는 약간 축축하고 이 아이는 완전 말라 있어요. 그 차이예요. 얘도 물을 주면, 지금부터 물을 주면 성장하는 시기예요. 여름 내에 한여름 그 무더위에 라울 다 가고 뭐 가고 뭐 가고 했는데 이 아이들 아무 문제 없이 잘 있었어. 또 그 제가 지난번에 왜 방울복랑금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는 솔직히 초보자를 해서 추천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어, 재배 농가도 그렇고 매장도 그렇고 내가 사실 그거를 이렇게 비교해 드리고 싶지만 보시면 슬퍼하시고 또 그 여러분들 갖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어, 맞아 우리 집 것도 저래 이러고 속상해 하실 것 같아서 그 기억을 되새기, 되새기고 싶지 않아서 그 아이는 안 데리고 왔는데, 방울복랑금 말고 원종복랑금은, 원종복랑금은 그냥 이대로 잘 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 더 키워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화려하잖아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꽃대로 올라왔을 때 잘라주면 옆에서 빠글빠글 나와서 더더욱 풍성해지고, 그리고 잘 죽지 않고, 그게 제일 매, 매력인 것 같아요. 안 죽는 거. 그, 그리고 또 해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을 유지한다는 거. 예, 그렇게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그러면 이 대목에서 우리가 또 하나 심어보지 않을 수 없죠. 그러면 제가 뭐를 심어보냐면, 얘 일단 얘 비 맞아갖고 조금 이제, 그러면 이제 뿌리 상태가 어떤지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중간 마사를 제가 깔망을 하나 깔아놨어요. 깔아놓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물론 이제 물건을 받으실 때 어떻게 받으실지 모르지만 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생겨서 별로 그렇게 뭐, 뭐 특별하게 뭐 잔뿌리가 많다거나 그렇지 뭐 아니면 굵은 뿌리로 막 이렇게 엉겨 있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주 그냥 평범하고 냄새는 약간 그 우리 도라지 같은 거 그런 향이 나요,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아, 자, 건달토에다가, 건달토를 구매하신 분들은 꼭 상토를 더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얘는 크는 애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달구는 그런 에케베리아 종류는 상토를 넣으시면 집에서 웃자라지만 얘는 괜찮아요. 얘는 상토를 꼭 넣어주셔야 돼. 이 대목에서 제가 또 상토를 준비를 안 해서, 아, 여기 음. 제가 좀 상토 좀 섞을게요. 상토를 섞어서 심을게요. 왜냐면 제 것도 소중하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건달토에다가, 저 건달토가 만약에 여러분들 받아보셨을 때 색상이 약간 짙은 거는요, 어, 저기 수분이 좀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거는 마사, 마사가 수분을 먹, 뭐, 마사의 수분을 머금고 있거든요. 마사에서. 그거는 이제 제가 다육콜링님 채널, 내일 채널에서 그거에 대한 걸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왜 그런가에 대해서. 근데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실 거 없어요. 그 색이 좀 진한 거는 그런 차이예요. 똑같은, 똑같은 비율로 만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일반 다육이 용토 쓰시는 분들은 그냥 쓰셔도 되지만, 혹시 건달토로 쓰시는, 아, 여기서 이 대목에서 참 요거 좀 뿌려줄게요. 제가 맨날 잊어먹어요. 이게 그 우리 살균 살충제거든요. 근데 살균 살충제가 제가 그랬잖아요. 살균 살충제가 그 물론 이제 균을 잡는 그런 예방 효과도 있지만, 이렇게 뿌리를, 새 뿌리를 받는데, 뿌리 활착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뿌리에다가 있으신 분들 구매들을 많이 하셨어. 근데 저부터도 저기 영상에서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도 가끔 까먹어요. 옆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도 잊어먹어. 근데 좀 귀찮더라도 넣으셔가지고 더 빨리 뿌리 활착해서 얘가 자리를 빨리 잡을 수 있게 그렇게 어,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제 살균 살충, 그러니까 그 병충해 예방도 되고, 얘가 빨리빨리 자리 잡는데 도움도 되고. 그래서 있으신 분들 저기 벌레 생겼을 때만 뿌리지 마시고 분갈이 하실 때 꼭 활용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그죠? 일주일 남았나? 일주일도 안 남았나? 추석이. 아우, 왜 이렇게 어렸을 때는 명절 들어오면 기뻤는데 요새는 왜 명절 들어오는 게 그렇게 기쁘지만은 않은지. 근데 사실 요번엔 기뻐. 좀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해서 제가, 아, 얘랑 얘랑도 비교해 해줘. 이 아이, 이 아이 진짜 새끼 지금 보니까 엄청 다글다글 달았어요. 어? 물 주네. 주네와 안 주네의 차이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안 나오냐? 아니면 얘도 물을 주면 얘도 더 나오죠. 그러니까 어우, 얘 지금 풍성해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오늘 그 급하게, 급하게 그 추천다의 원정복랑, 원종복랑금도 하면서 또 이제 추석에 그 분갈이를 급하게 그 여유 있을 때 하실 분들 오늘 중에 배달, 저 주문하셔야 내일 발송 드리고 추석 전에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네, 그렇게 알려드리려고 오늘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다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